예레미야서 32장 36절에서 44절입니다. 예루살렘 멸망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밭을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계속 말씀하고 계시죠. 36절 그러므로 이제 그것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바벨론 왕의 손에 주어질 것이다 라고 너희들이 말하는 이 성읍에 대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백성들이 하는 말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다르지요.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나와 다른 하나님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고 내 길과 다른 하나님의 길을 들을 수 있습니다. 37절에 보라, 내 노여움과 분노와 큰 격분으로 내가 그들을 쫓아냈던 모든 땅에서 내가 그들을 모을 것이다. 하나님은 다가오는 파괴와 추방의 심판을 철회하지는 않으시지만 자기 백성을 흩으셨던 여러 나라에서 돌아오게 하실 미래를 내다보십니다. 그들이 흩어지는 주요 지역은 바벨론이겠지만 이집트까지 갈 사람도 있고 에스더서 같은 포로기 이후의 책을 보면 일부는 결국 바사까지 흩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39절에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그들이 자기와 자기 자손들의 복을 위해서 나를 항상 경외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앞에서 말씀하신 새 언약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한 마음과 한 길을 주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그들은 과거처럼 참 하나님과 거짓 신 사이에서 시선이 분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집중할 것입니다. 세대들이 죄의 영향을 받아왔지만 이제 새 언약에서 세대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삶으로 풍성하게 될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40절 내가 그들의 마음에 나를 경외함을 두어 그들이 나를 떠나지 않게 할 것이다. 하나님 경외함을 마음에 두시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경외는 우주에서 자신의 적절한 위치를 깨닫는 것이죠. 자기보다 더 크신 분, 생사를 결정하는 능력을 지닌 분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지요. 41절을 보면 내가 내 온 마음과 내 온 정신으로 확실하게 그들을 이 땅에 심을 것이다. 온 마음과 온 정신으로, 이 표현은 주로 이스라엘에게 요구되는 표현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놀랍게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온 마음과 온 정신으로 이스라엘에게 행하시겠다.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43절에 황폐에 사람이나 동물이 없고 갈대아 사람들의 손에 주어졌다 하며 너희들이 말하는 이 땅에서 밭이 매매될 것이다.
예레미야가 믿음으로 홀로 했던 일, 밭을 사는 일이 다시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일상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예레미야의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답입니다. 회복의 때가 올 것이고 그때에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땅을 사게 될 것이다. 그것을 네가 미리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입니다. 44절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주변 지역들과 유다 성읍들과 산간 지방의 성읍들과 서쪽 평원의 성읍들과 남쪽 성읍들에서 사람들이 은을 주고 밭들을 사고 매매증서에 서명해 봉인하고 증인을 세울 것이다. 베냐민 땅이 제일 먼저 언급되는 것은 그곳이 예레미야가 땅의 일부를 구입한 예레미야의 고향 근처이기 때문입니다. 토지를 산 사건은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한 예표였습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 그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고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 흩어진 백성을 다시 모으실 것입니다. 토지 무르기는 함락이 임박한 포위된 예루살렘 성에서 이루어졌죠. 사람들은 눈앞에 온 멸망에 온통 정신이 팔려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회복하실 앞날을 미리 경험하고 실행하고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상태였음에도 오히려 자신을 가둔 사람들을 증인으로 세워서 땅을 샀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구원의 세계를 먼저 경험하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갇힌 상태에서도 갇히지 않은 것처럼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점점 할 수 있는 일들이 규제받는 사회에 살고 있죠. 무너져가는 것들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 마음이 먼저 갇히고 갇힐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회복하실 때를 바라보는 사람은 지금 이 상태에서도 미래를 가지고 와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시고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대를 거슬러 남들이 웃을 때 다가올 재앙으로 인해 슬퍼하며 또 남들이 울 때 다가올 회복을 믿으며 살아가는 일은 하나님 앞에서 탄식하면서 묻는 기도의 삶과 함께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탄식과 아픔과 슬픔이 있습니다. 엎드려 기도하지 않고서는 이 시간을 견디기가 어려운 줄 알고 엎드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기도의 시간을 가짐으로 견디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